저희 두, 두 사람은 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 내용을 서약합니다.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하지 않고 평생 지켜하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남편이 아플 때 옆에서 돌봐주고 언제든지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와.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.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. 2023년 10월 19일 신랑의 동렬 사랑하는 동료아 사랑하는 태은이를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란다. 그리고 엄마 아빠도 자주 찾아와주고 같이 또 놀러도 가고 그렇게 살면 좋겠구나. 결혼을 한다니까 너무 <laughs> <laughs> 이상이 진짜 결혼 축하하고 어, 남편이랑 진짜 평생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래. 너무 축하해. 사랑스러운 아들 get by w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 최우선이란다. 서로를 양보하고 존중하며 즐겁게 살기를 바 a n 다 d e l 라 u m u r a t 사랑하 우리 딸잘 자라서 결혼하게 되는 오늘날 아빠 너무 기쁘다 우리 앞으로도 꽃길만 걷자 자랑스러운 내딸 세은아 오늘 너무 축하해 신혼여행잘 다녀오고 동렬 세은 세이 안녕 세이 잘 자라 세은아 세은? 사랑해, 사랑해. Somewhere out in the streets there's a melody that speaks I hope for something bigger so don't you try and talk me down this time there's something more to find out there a better love Better love, I see. Better love. Better love, I see. Better love. Better love, I see. A better love. Better love, I see. Better love. Better love, better love I see. <laughs> 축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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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동열이야 우리가 만난 지 이제 302일 됐네. 결혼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돼서 참 고맙고 신기하고 <laughs> 재밌게 된것 같아. Love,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게 오래오래 love, 열심히 잘살자 사랑해 <laughs>